위하여. 자기야, 뭐해? 어, 술 먹고 있네. 안녕. 어, 지수 옆에 있네. 아, X다. 됐다. 재밌는 파월성. 어, 어, 인사해, 빨리 인사해.
우리는 아주 재밌는 여행이야. 난 지금 벌써부터 기대돼.
그래? 왜?
유밀이 오거든 오늘.
뭐야?
어, 야, 뭐야, 살 빠졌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어.
반가워.
여기 큰손 누나야. 너 잘 보여야 돼.
아니 근데 보리
큰손 누나 꼬시면 너 정기적으로 수입 들어온다 이제. 너 이제 학고 아니야 이제 임마.
나 누나라 불러도 돼?
진짜로 꼬신 적 없어. 유밀이가 이제 과연 보랭이를 성공을 위해 선택할 건지 아니면 예쁜 지수를 선택할 건지.
그럼 난 못생겨서 성공해 성공하다고야 뭐야?
야, 내가 맨날 그런 대우 봤잖아 지금. 네가 그거 제일 잘 만들잖아 그 프레임.
아 맨날 왜 근데 이런 프레임으로 다 여행을 떠나냐고요. 기분 좋게 가고 싶어 항사리 갈 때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왜 벌써 화가 나 있어?
저번에 항사리 갈 때도 똑같았잖아.
너 유밀이한테 관심 없다며 왜 그래?
그게 아니라 작년에도 똑같았잖아. 작년에도 비교해, 올해도 비교해. 똑같은 데 가가지고 왜 똑같냐고.
그러네. 아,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너가 그렇게 너무 힘들면 현식이 콘텐츠 한 번만 보고 와. <laughs> 내가 제일 행복한 여행을 하는 거라고 느낄 수 있을 거야.
첫인상? 뽀링이보다 조금 더 이쁘다 했을까?
우와.
맛있게 먹어. 재열아, 고맙다.
어? 뭐가?
행복하다.
동전이에요.
한잔하자. 아, 진짜.
내 맘 흔드는 거야?
깡.
유밀이 오빠 만나러 가자. 아, 오늘 보링이가 또 몸이 좀 안 좋아요. 컨디션 난조예요 지금.
맞아요.
어제 연락했다며. 유밀이가 걱정했다며.
몰라요. 근데 뭐라는 줄 알아요?
뭐란.
심신미약이라 더 잘 넘어오겠노 이러던데요. <laughs>
와, 이 종간나 어딨어?
뭐야?
뭐야?
뭐예요?
야, 티 뭐냐 이거?
<laughs> 꾸미고 왔어요.
아, 누가 알아볼까봐.
야, 너 위해서 선글라스 준비했는데?
아, 진짜?
네.
아, 뭐야, 이거 협찬이야?
비슷하네. 어, 오늘 광고야.
협찬도 들어왔어, 또? 큰일 났네, 또.
안녕하세요. 아, 재열아, 근데 자꾸 새로운 new girl을.
어? <laughs>
아, 자, 근데 난 그 생각했어.
뭐?
이 대 일이야 혹시 나?
아? 아니, 우리 그냥 놀러 가는 거야, 순수한 의미로.
아, 그치?
어, 어. 근데 오늘 패션이 너무 씨 파타치라서 이거 어필이 좀 안 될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요즘 핫 아이템인데. 이거 약간 내 마음 어디로 갈지 몰라.
오케이. 그, 유미리, 유미리 어디 앉을래?
둘이 앉을래요?
나 오늘은 꼬리한테 가줄래?
아, 옆으로 가면 되잖아요.
아니, 너가 가줘.
왜요? 여기로 가면 되잖아요.
너랑 마주치면 살짝.
아,
집 있어요? 아, 질투나?
네?
아니야, 아니야.
유미리의 선택은 지수 옆자리였습니다.
그땐 모르지. 뽀링일 수도 있지, 내 옆자리가.
음.
근데 이거 뭐야?
우리 베리베로라고 알아?
어, 알지.
알아?
어, 브랜드 알지.
너 얘 또 페자랄이야. 페자랄이잖아.
아니, 이게 그거야. 특이한 게 원래 알만 있는 게 아니라 이 테까지 렌즈가 있어.
어. 어, 그러네.
응? 진짜요?
어. 그래서 이, 이것 때문에 나도 알고 있어.
너 진짜 페자랄이긴 하다.
감사합니다. 당연하지.
우리 또 편하게 한번 가보자고. 또 놀러 가보자고.
그래.
음.
나 포항 처음 가봐.
그래?
어, 진심.
얘는 진짜 처음 가보는 데가 많아.
진짜로.
저 공짜로 제주 나오면서 엄청 몇 번째 가는 거예요. 지금 사람이 근데 의리가 있지. 그래서 보자마자 또 예쁘네 알겠다고 이렇게 막 저거 비키라 그러고 마주보기 싫다고 왜 저런지 모르겠어.
우리가 에타?
좀 얄밉긴 해.
네?
아니야.
지수는 키 작은 남자 싫다던데.
예.
야, 야, 너 유일이 관심 없었더니 왜 그래?
어쩌노?
아, 재열.
그냥, 아, 그냥요. 참고.
아, 재열아. 그 한마디만 해도 되냐? 내 유튜브 댓글을 좀 많이 봤어.
어.
그게 있더라고.
뭐가?
이러다 뽀링이가 더 좋아할 것 같다고. 그렇죠, 그렇죠. 잘해봐, 어디 한번 뽀링아.
갑질한다, 갑질한다.
오늘 갑자기 댓글 보고 기분 많이 좋았나 봐.
그러니까.
어.
아니, 나 누리꾼들이 알아볼 줄 알고 약간 좀 긴장했다니까, 진짜.
유미라, 너 진짜 지금 이거야.
아,
너 지금 그 윤비호야, 아, 왕비호.
네가 뭘 아냐고. 아니, 나는 너무 짜증나는 게 얘는 나 만났을 때부터 처음 만남부터 패션 지적을 하더라.
아니, 이 개미 다섯 마리 달고 온 것도 그렇잖아, 여섯 마리. 아, 저 인형 진짜 나 인생 처음 봐요. 벌레 있는 옷은 진짜.
탁방 살아서 그래.
아.
아니, 근데 진짜 똑같아.
재열아, 일단 뽀링이 마이너스 일 점. 말을 너무 막해.
포항 도착!
아니, 오늘 그거야. 도유밀 쟁탈전.
아, 쟤네 둘이서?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최주부 라이징 스타잖아, 내가.
자, 하여튼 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예.
야, 날씨가 좋아. 이제 이제 하나도 안 추워.
그니까 딱 좋아, 딱 좋아.
이 왕비호티 입, 입을만 하네.
아이,
<laughs>
왕비호야. 무슨 너 뭐
어, 어, 보링이 뭐야? 포스 뭐야? 너무 예쁜데?
사모님 같은데?
눈부셔요.
너무 예뻐. 진짜 너도 한번 써봐.
어, 고급져.
어, 뭐야? 잠깐, 이렇게 했으니까 보링이가 갑자기 경호원처럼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 라고 하면 안 되겠지? 라고 하면 안 되겠지? <laughs> 농담. 농담 들켰다, 쟤. 아, 팁을 하나 알려줄게.
음, 뭐야?
보링이는 지수랑 비교하면 좀 싫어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약간 진짜
그, 긁혀.
뭐하냐고요?
오늘의 작전.
응.
꼬링이를 질투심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건드는 거지. 약간 경쟁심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는 근데 진짜로 진짜
저 같이 한 번 있어요.
아, 진짜?
유미리가 근데 슬쩍슬쩍 카메라 밖에서 계속 말을 거네. 슬쩍슬쩍.
아니야, 진짜 물어본 거였어.
지수는 어때?
뭐요?
유미리 오빠 어때?
첫인상.
첫인상이요? 영상에서 생각한 거랑 조금 달랐어요.
뭐가 달랐는데?
그냥 실물이 좀 더 나았다.
어?
나도 한마디 해도 돼? 첫인상? 꼬링이보다 조금 더 이쁘다 싶은가?
이상한 거 알려줬구만. 우리 방금 전에 집에 걸어갈 때.
아니야. <laughs> 긁혔다, 긁혔다.
어, 난 이렇게 하라고 안 했어.
근데 꼬리야, 오늘 화장 잘 먹었다. 플러스 일 점.
돈 주고 약정하지 말라고요.
알겠어.
바다다! 홀리 씨.
아니, 날씨가 너무 아니, 이 view가 좀 특이하다. 앞에.
건물들이 있네?
그러니까.
와, 바다 냄새 싹 나버리네. 야, 놀러 온 느낌 난다. 저게 그 영일대야?
그 영일교.
영일교? 한번 가볼래?
저기 막.
가는 거 무료야?
네, 그냥 가면 돼요.
<laughs> 야, 무료.
어.
이 새끼 무료인 것부터 물어보네.
제 밤에 바다 그니까 어떻게 올라갔어?
잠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지수야 조심해.
참나.
지수야 조심해. 아, 꼬리야 좀 빨리 좀 가라.
아, 열받아 죽겠어 그냥. 작년이랑 다를 게 뭐야.
작전 성공. 슬슬 이제 꼬링이 살짝 뭐야? 왜 나는 안 챙겨줘 이러는 거야. 그럼 다 넘어오는 거야. 내가 봤을 때. 꼬링이가 그랬잖아. 나 바로 꼬실 수 있다고.
유미리 몇 초 컷이야?
삼 점 오?
착각하지 마. 너가 꼬시면 할 거야. 나.
아, 좋다. 어, view가 또 좋네.
그니까. 리얼.
야, 뭐 먹을래 얘들아? 이거 보고. 우리 지수가 먹고 싶은 거 먹을까? 보랭이가 먹고 싶은 거 먹을까?
지수! 아, 아, <laughs> 알겠어, 알겠어.
갈래 나. 그냥 갔다 와요 다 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예쁘다.
야, 뭐 먹을지 여기서 맛집 검색하고 가자.
아까 저 기사님이 내려준 데 가면 안 돼요?
아, 자, 보링이 가고 싶은데 기사님이 알려주신 횟집. 자, 지수 가고 싶은데 어디야?
네? 저는
뭐, 뭐 먹고 싶어?
저요? 아 근데 저도 오늘은 약간 회가 땡기긴 해요. 바다 보니까.
아, 괜히 또 보링이 눈치 보지 말고.
아,
규카츠? 아까 뭐 규카츠 있다 했다? 했었나?
규카츠도 맛있긴 하겠다.
자, 규카츠 먹을래? 물회 먹으러 갈래?
음. 선택은 내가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딱 민주주의로 가야지. 나는 유미리가 가자는 대로 갈랭.
음.
아우 들켜.
가고 싶은 대로 갈래 나는.
음.
지수는 뭐가 좋아? <laughs> 아니 물어. 아니 왜? 아 잠깐 타임 타임. 아니 억울한 거 억울한 거 일 번.
그게 아니라 그러면 그러면은 평소처럼 하듯이 지수는
야.
아니
뭐가 좋아하면 돼. 지수는 뭐가 좋아 이러면서 저 눈치 보면서 갔잖아요.
야, 지금, 야, 지금, 나, 호링아, 너의 선택에 맡길게. 뭐, 물에?
아 빨리 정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물에?
아니 아니 근데 지수한테도 한번 물어봐.
전 상관없어.
아 왜냐면 왜냐면 같이 여행 온 거잖아 보링아.
맞아. 맞아.
지수한테도 한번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저 다 상관없다 했잖아요.
아 이게 근데 지금 선글라스 부작용이 있다.
네.
내가 보링이 눈을 봐야 얘가 찐으로 얼마나 화나는지가 이게 이게 되는데. 아! 자, 자리 배치 너네가 알아서 해.
그러면 이번에는 뽀링이랑 앉아볼게. 아까 지수랑 떠들면서 기차 탔으니까.
이런 애한테 물어본다고?
아니, 이거 요즘 대세야, 진심.
근데 계속 보니까 예쁜 것 같기도 해요.
이뻐.
그래?
저는 이런 특이한 거 좋아해요 사실. 개미 같은 거. 개미 같은 거? 저 막 호피, 개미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잠깐만. 뽀링이의 태도가 달라졌어.
왜, 왜, 왜?
갑자기 이뻐 보이는 거.
아.
아니 제가 계속 보니까 괜찮은데요?
<laughs>
오케이, 플러스 일 점. 지수도 살짝 분발해야 될 것 같은데?
헐 맛있겠다.
우와.
맛있게, 맛있게 먹어.
<laughs> 우와, 죽인다.
맛있겠다. 이거 뭐야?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음!
맛있어요?
진심?
엄청 맛있다. 개 시원하고 새콤달콤해가지고.
진짜요?
나 이럴 때 기분이 너무 좋아. 계획 없이 어디 왔는데 맛이 너무 맛있는 거야. 기분이 너무 좋아.
저기서 사진 찍어요 사람들.
우와!
예쁘죠?
우와!
여기 디저트가 진짜 맛있어요.
개쩐다리.
시아버터도 맛있겠다.
우와, 이것 봐.
와, 이거 맛있겠는데?
추러스인가?
어.
추러스. 와, 이거 뭐야? 귀엽다.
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예쁘다. 보링이가 또 디저트 사줘를 못 쓰잖아.
저 진짜 눈 돌아가요.
디저트 사줄 수 있어?
어?
사줄 수 있냐고.
진짜 땅 밟기 못 사줘. 힘들어. 마이너스.
아, 근데 보링이가 능력 있잖아. <laughs>
아, 이제 나도 능력이 생겨.
그렇지.
어.
이거 거예요?
어.
뭐 빨대 뭐예요?
아, 뭐 그런 거 신경 써.
아, 빨리 뭘로 먹었어요?
맞춰봐.
이걸로 먹었죠?
아니?
맞춰봐.
아, 지수랑 같이 먹기로 했는데 왜 같은 말대로 먹었어요?
<laughs> 쨍쨍 나오는데? 나도 몰라 뭔지.
너 그런 거 신경 안 쓰잖아. 그냥 먹어.
아, 왜 먹어? 나도 뭔지 몰라. 뭐 먹게 그래서?
이거냐?
네?
아, 또 먹, 그냥 먹어, 알아서.
이거 먹었는데요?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야, 간접 키스 했는데?
아니야, 이거잖아요. 둘 다 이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냐고.
뭐.
너네 너무 꽁냥꽁냥한다. 지수 외롭겠다. 어? 응.
괜찮아요. 나중에 바뀔걸요?
<laughs>
재열아, 고맙다.
어? 뭐가?
행복하다 지금.
루프탑, 우와!
어, 겁나 잘 보이네.
유미라, 너가 선글라스 모델 좀 해줘라. 아, 예쁘네.
이게 이 안경테 보면은 렌즈랑 일체형이야.
응.
그래서 조금 더 디자인적인 요소가 있다. 그래서 나도 이걸 살려고 했었어 원래.
음. 아, 그래?
어, 이게 약간 포인트.
I know what you're going through. All the funny stuff that's going through your head now. Oh, I know it's hard to shake off, but trust me now that you will look back on it all with a smile now. Wondering why it took you so long. Life goes on, it goes down, then back up, and we'll never get
빵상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쓰고요?
Easy to fall in love. To fall in love. To fall in love. So easy when I'm in charge. When I'm in charge. Only you can make me feel.
둘이 같이 찍어, 둘이.
아, 오케이.
어, 둘이 모델로다가.
너 또 너만, 근데 또 너만 보정할 거잖아.
아, 뭘 저만 보정해요.
<laughs> 비켜줘봐, 내가 찍어줄게.
너 그때 그랬잖아. 너만 보정할 거야.
이걸 찍어주세요, 그럼.
오케이. 그러니까 난 여유 있는 남자 느낌으로 갈게.
너 꾀동무 한번 해.
마이너스 오십 점 이거 안 돼.
Just join in the game. Don't don't call me down.
어, 근데 뭔가 멋있다.
Just call me baby.
야, 이제 장 보러 가자.
좋아요.
좋다.
야, 왕창 사자, 먹을 거.
좋다. 소고기 사면 안 돼?
쉣.
소고기 구워 먹자.
잠깐만, 이 새끼 이거.
야, 이때 먹어야 돼 진짜.
이 새끼.
단백, 단백질 보충 이때 해야 돼.
이 새끼. 소고기, 이 새끼 이거.
아, 맨날 한 손 먹는다고.
재열아 이거 어때? 부채살.
해. 도착.
헐. 씨.
여기가 항사리 구십일인데 여기 장점이 뭐냐면 내부 시설이 개 좋아.
응. 아, 맞아요.
근데 가격이 싸.
퀄리티에 비해 가격이 레전드다.
가격이 싸. 서울 근교로 가면 개 비싼데.
네. 저희 분교 이전 퀄리티면 솔직히 오십만 원이에요.
야, 너 빠른 거로 가면 안 되냐?
어.
많이 무거워.
여기가 한마디로 하면은 유민이도 갈 수 있는 풀빌라.
어? 진짜?
어.
여기 우와.
따리라리따. 우와.
아 진짜 크다 근데.
우와. 컨테이너 문화잖아요.
Seat.
아 진짜?
You should probably take the wheel.
Oh yeah. 여기서 다 같이 자는 거야?
Inside, and I don't know where I'm going. I'm just here for the ride, okay?
방 두 개 아니에요?
하나인데? 두 개인가?
저기 뭐예요?
Here comes a double vision.
아 여기도 방인가?
Does Megan Fox have tits or something?
아하. Oh yeah.
Might be the Prozac kicking in. But she tossed her drink in my face, and I didn't even flinch.
넓네.
My mom says love's not easy. Just keep your head held high. People will find you pretty. I just wonder where they are. You like my Batman t-shirt? It costs like fifty bucks. Someone must think I'm pretty fly right now. Maybe I'm going crazy. Can't catch a break lately. And I just wonder what you gotta do, what you gotta do to get a little.
맛있는 준비가 됐는데. 얘들아 나와.
지수를 고를지 뽀링이를 고를지. 아 설마 뭐야 핫팬츠야?
어?
뭐야 뭐, 뭐 입고 온 거야?
어 수영복 입고 있겠지?
비키니야?
어, 몰라. 얘들아 나와도 돼.
아 빨리 나와.
물놀이에요.
뭐야? 어, 뭐, 지수 오늘 좀 핫한데?
야, 술 먼저 먹을 거야.
아, <laughs> 왜?
어?
왜?
나 살짝 볼 발그레해졌지 않았어 지금?
우리도 갈아입자 빨리.
당황스럽네?
어우! 어우 좋아! 아우 좋고! 아우 좋고!
평화로워.
<laughs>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이렇게 축 늘어졌어?
아, 개 좋아.
근데 좋지 않아요?
야 그냥 떠 있는 것만 해도 좋다 여기.
비주얼. 진짜.
그러니까 둥둥 떠다니고 있어 그냥.
평화로워.
아 좋다 씨. 이러고 있다가 배고파지면 나가서 고기 구워 먹자.
진짜.
그러니까 진짜.
너 술 먹다 또 이렇게 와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요.
유미라 근데 너 옷 갈아입으니까 좀 잘생겨졌다.
어?
아까 그 왕비 옷 입다가
약간 블랙이 잘 받는 것 같아요.
그치?
야, 이거, 이거 플로팅이야 이거.
아 지금 좀 잘생겨졌는데?
이거 그린라이트야.
와 진짜 찐따 같다 찐따 약간.
진심.
<laughs> 찐따 같다니 오빠한테.
<laughs> 뭔가 뭔가 플로팅이야.
<laughs>
네가 뭐?
아, 맥주 한잔 하고 싶은데?
야, 근데 진짜 늘어진다.
리얼.
그러니까.
아,
뭘 찍고 있는 거예요?
우리 얼굴.
음, 안녕하세요.
<laughs> 응, 귀여워.
아, 원래 이래야 이렇게 이걸 자르면 원래 건져져.
맞아요.
아니면 눈 감고 있어.
맞아.
둘이 딱 붙어서 둘 딱 붙어봐. 눈을 딱 감아. 그리고 유밀이가 선택을 해봐.
아, 오케이.
자, 유밀이는 현재까지 이성적으로 봤을 때 정말 방송용이 아니라 이거 진짜입니다.
손을 잡아?
아니, 손을 잡지 말고요. 좀 더 이 사람이랑 썸을 타고 싶다.
눈 감아.
아, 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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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왜 봐?
궁금하잖아요.
야, 너 술 먹지 마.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왜, 이유가 뭐예요?
제가 정하죠.
<laughs> 진짜야? 너 또 방송용이지?
아니, 근데 둘 중에 정하라고 하면 봐봐. 나는 일단 아. 소도가 더 재밌어요.
꼬리랑 너무 재밌어?
지수보다 재밌는데?
아, 그래? 누구 선택했을 것 같아요?
어, 지수 아닐까요? 저든 지수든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에이. 사실은
네.
보링이를 골랐어요.
진짜? 찐텐으로?
왜냐면 조용한 것보다는.
또 내심 나랑 노는 게 재밌어.
아! 이어서 게임을 해볼까요? 극장 번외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
비빔면 개 맛있겠다.
홀리 씨. 아, 유민이 근데 그 왕비오티 벗으니까 좀 괜찮네.
짠.
돼지는 뭐예요?
재열이.
아,
음. 야, 물놀이하고 먹어서 그런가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아, 씨발, 근데 유밀이 존나 생각해보니까 이게 부러운 상황이네.
왜요?
그럼.
열 살 차이 나는 예쁜 여자들이랑 지금 썸을 계속 초연대부터 하잖아.
그럼.
아니, 맨날 같이 일하는 게 제일 부러운 거지.
나?
응.
재열이 그거지. 회사 오는 날이 일탈인 거지, 약간.
음.
음.
<laughs> 내가 일탈을 얘네랑 일탈을 한다고? 나는 촬영하면서 일탈이라고 느낀 적이
있어?
은민님들?
아,
누구 누구 누구? 아, 나 궁금해. 나 현서님이랑 술 한잔 하고 싶어.
진짜 재밌겠다.
현서님, 제이님이랑 열심히
진짜 재밌.
그러면 다 애인이 없다고 생각하고 현서 제이 보링.
하잖아. 어. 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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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laughs> 진짜로?
아니.
아니 진짜 현서 진지하게 현서 제이 보링 희연 지수 누가 제일 이상형이야?
진지하게 생각해볼까?
희연이가 무조건 꼴등이었는데 보고 나서 아, 희연이가 성격도 너무 좋고 피부도 피부도 진짜 완전 비, 빛나던데?
실물이 예뻐.
뽀링이 살짝 제쳤달까? 뻥이고 내 맘속 일 등은 너야.
좀 별로다.
왜?
이렇게 진정성이 없어서요.
나 인기 많아 진짜.
인기 많은데 왜 안 해?
돈이 없어.
이제 돈 벌 거잖아.
아 그치.
제대로 들어와서.
아 그거 확실하게 얘기해달라고. 뭔데 너.
너가 하면 난 도와줄 수 있다니까. 최대한의 지원을 해줄게.
몰라.
어 뭐야? 아이, 아이, 넘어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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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안 받아요. 아이,
포켓몬 포켓몬가 너무 좋았어.
아 이거 이번에 잠실에서 이벤트 하는 거 이거 줄 서서 받아야 되는 거. 아이, 괜찮다니까 이거.
진짜? 진짜요?
별거 아니야.
진짜? 좋아요.
뜯으면 아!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너 팔로 부실 뻔 부실 뻔했어.
아니 얼만데요?
줄을 서, 아, 두 장이구나.
이게 사실 커플이야.
뭐야?
어.
아이.
뭐, 뭐 한 거야 방금?
아, 뒤에도 예쁘네 이게.
커플 주고 싶었어.
아, 진짜.
고맙잖아.
야야야야, 다음에 너 스케줄 빼라. 너 일단 그.
아 재열아, 난 스케줄이 없어. 하루 종일 너 연락만 기다린다. 야. 아, 한잔 하자.
한잔하자. 야야.
아 진짜.
야야. 우리 새로운 멤버야. 잘 해줘.
아니 근데 안 근데 가지고 싶었니 이 카드?
그럼.
아 진짜?
그럼. 아, 나 줄 설 엄두가 안 나. 나 주말에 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럼 다음에 이런 비슷한 거 할 때 가서 줄 서라고 하면 줄 설 수 있니?
재열아. 아니, 아니 짜증나게 물어보지 마. 아 그냥 씨발 난 없다고.
안 물어봐도 서 있는 거야?
그럼. 아씨, 짜증나게 하고 있어 진짜.
짠.
아 짠 계속하네.
안 돼.
아이 한잔해. 아이씨.
아이, 아이, 왜 그래?
아 잘생겼더라고 진짜.
아, 알겠어. 이것이 바로 빨아준 뽕맛이구만. 아, 씨발 그냥 뭐 핫도그 말고 뭐 햄버거 티비 하나 만들래?
아 너무 좋아 진짜.
해야겠다 이거.
아, 개웃기네.
사실은 이제 권기동 빼고 내가 사실 핫도그 티비를 프로, 프로, 프로듀싱 한 거거든 어떻게 보면은.
살아남을 수 있잖아. 야 난 항상 그래. 난 노른자는 너라고 생각했어 진짜로.
어, 어떻게 보면은 흰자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거든.
맞아.
노른자는 이제 내가 하고 있었던 거거든 사실.
원래 쿠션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
그렇지. 사실 여기서 권기동을 도유미로 바꾼다고 해서 다를 게 없거든 사실은. 어.
오히려 내가 더 날 수도 있지 않나?
아 그렇지. 어떻게 보면 결이 또 맞지. 어, 어.
그니까 짝짝꿍 사주자고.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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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사랑해 임마. 응원했어 난 너를 항상. 딱 삼십오 분까지 하자 그러면. 삼십 분이니까 오 분 동안.
다 같이 반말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게 재미.
아, 우린 존댓말 해야지.
아, 반대로?
아 이게 재미없어. 네.
가자! 유미라. 가자, 재열아.
뭘 갈 거야?
유미라.
네.
아, 유미리가 언제까지 그렇게 간을 자꾸 불려나? 유미리가 자꾸 간을 보네.
아, 좀 제가 확실했으면 좋겠어요.
가, 한쪽으로 루트를 딱 선정해서 가야지.
아.
어.
그래야 누나들이 이제 어, 받아줄까 말까인데 뭣도 안 되는 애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누나들이 심기가 좀 편한 거지.
그니까 유미리가 너무
아니 혹시 약간 흔들리셨어요?
음, 진짜 그치. 아, 내가 누구한테 흔들려? 그러니까 뭐라도 해야 내가 흔들리든 말든 하는데 내가 지금
아. 아. 지수님은 오늘 뭐 재밌으셨어요? 저?
하나만 더, 하나만 해. 나 지수 저렇게 얘기하는 거 처음 봐. 솔직히 그래, 하나만 해. 이제 저녁인데 아직까지 언제까지 간 보고 간 보다 갈 거야 그냥?
어, 근데 지수 라인인지 보링이 라인인지 난 정해.
아, 난 진짜 지수.
<laughs> 이거지.
아, 지수 얼굴 개작아.
욕해도 돼요?
해해해해.
깡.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깡 진짜.
아, 왜, 왜, 왜?
왜요, 왜요?
야, 보링이 라인 가다가 갑자기 어? 지수 라인 가면 족같지.
어떡하냐, 두 마리 토끼 다 잃었네.
음.
그니까.
이거 어떡해.
녹화되는 건가? 기억이 안 나네 어제. 네, 저는 어제 뒷정리를 안 해서 설거지하고 수영 야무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풀빌라를 처음 와가지고 이 나이에 조금이라도 더 즐겨야 되지 않겠어요? 설거지 후딱 하고 수영 야무지게 할게요. 저는 물놀이 더 하다가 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
거기 잘 잤잖아요.
음.
이상입니다.
잘 잤어? 얘 뭐 수영했다며 살짝 들었어.
수영하고 설거지도 다 해놨잖아 내가.
왜? 우와, 아침 수영하는 게스트도 난생 처음인데요?
야, 나는 이런 데 처음 와봐 태어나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진짜. 내가 영상도 찍었어.
아, 맞아.
진짜네. 진짜 진, 진짜 백이네.
우와.
가자 이제.
가서 커피 사야 돼요.
응.
내일이네?
내일이야.
집에 갈 때 또 왜 보링이 옆에 앉아? 이 새끼 존나 왔다 갔다 하네.
아니, 뽀링이가 약간 이상한 매력이 있어.
<laughs> 이상한 담배 매워.
약간 뭐랄까 좀 싸가지 없는데 뻔뻔한데 약간.
잘 놀았어 얘들아. 다음에 또 놀러 가자.
진짜로?
응. 아, 얘 식충이야 뭐야.
난 고정 멤버 해줘 체주. 진짜.
For the first time in ages, I wake up and don't hate it.
우와.
I guess I found some peace.
Through the day to the evening, without shouting and screaming. Something new to me. Alone without being lonely, getting back to the old me. It's kinda nice to feel free.